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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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홍미노트 9S를 산 날이고, 그걸 이제 노트 9이랑 비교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목차로서 일단은 외상? 부터 한번 비교를 해드리겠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여러가지 안에 이제 카메라와 디스플레이어까지 제가 완벽하게 비교 분석 해드릴 테니까요. 일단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예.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이게 그레이색이고 실버인가? 이것도 실버인가? 그레이인가? 이게 지금, 야, 이 정도면 양대 산맥입니다. 진짜 이뻐요. 예. 진짜 이뻐요. 둘 다 진짜 이쁘고. 이제 갤럭시 9은 지문인식이 뒤에 있고, 샤오미 홍미노트 9S는 이게 옆에 있다는 사실, 예, 그런 사실. 그리고 외장 비슷하게 이제 왼쪽은 카메라 렌즈가 4개, 갤럭시 노트 9은 2개, 예, 그렇게 해서 외장까지 비교를 해드리고요. 무게도 거의 비슷하고 지금 생긴 것도 완전히 거의 비슷해요. 크기 차이가 거의 없어요. 디스플레이도 보시면은 깔끔한 디스플레이예요, 아주. 노트 9은 다 아시겠지만은 디스플레이는 뭐 다 그냥 비슷한 디스플레이. 또 이제 카메라 중요하죠. 우리가 여러 가지 살아가면서 카메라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전 좀 맞아야 해요.
슬로우 모션도 있고, 슬로우 모션부터 짧은 동영상, 이것도 0.6배 좀 멀어지게 할 수 있는 초광각, 이제 2배로 또 확장시킬 수도 있고 0.6배로 줄일 수도 있어요. 동영상, 사진, 울트라 1800만 화소 HD, 인물, 야간, 파노라마, 프로까지 아주 다양한 홍미 프로 9입니다. 갤럭시 9은 이제 처음에는 live focus가 있고, 사진, 동영상, 더보기, 프로, 파노라마, 음식, 야간, wide selfie, super ProMotion, slow ProMotion, hyperlapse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거 세트로 사서 스마트 밴드 4인데 가격 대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가격 대비.
상태, 심박수, 운동, 날씨, 알림, 더보기. 이게 아마 전화 기능도 이제 전화 메시지 기능도 아마 포함이 될 것 같은데 그건 아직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스마트 밴드까지 저는 총 33만원 실화야? 구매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좀 쓰고 이제 또 이제 후기를 말씀드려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또 알아봤고요. 또 여러 가지 많은 정보와 재미, 또 그렇게 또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에게 전해드릴 테니까, 예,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나가기 전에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예.